6개월 됐는데?
그러니까 심각하다.
너무한가 이가?
현석이 정면 있나?
음.
이직을 하면 안 되지 그러면은.
아 근데 나 포항 가고 싶었는데 광양 갔다니까.
이직을 와 자꾸.
광양.
숏 대각클.
홀 조용.
확인.
안개스나. 와리 스나 했었다.
뭐야 이거 라플이야 스나야?
라플.
아 스나인데 얘가? 다운.
그리고 와리 라플. 와리 라플. 미안하다. 그 덕에 자신감 붙어서 잡았지. 삐꾸 열어봐.
이런 클 열고 있어.
삐꾸 열어봐.
2층 조심해봐.
와리 보는 중. 와리 보는 중. 개급폭 개급폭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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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나가.
와리클 와리클 와리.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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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라고 와리라고.
오 씨발.
어디로?
팀 몇이야?
격자 격자 격자. P80 P80.
현석이도 빨릴 것 같은데 뭔가.
현세 죽으면 안 된다.
이거 똥간 위에 있을 것 같은데?
나 기억 없죠.
경주 수합했어 니가?
어 내가 있어. 아니 이거 아니?
또 니가 있어? 얘 와리다 그러면은.
와리야 와리.
안기 들어오나?
똥간 난간.
아 나가.
낙하?
응.
아까 안한 것 같은데?
오, 잘 봐.
달방인 것 같아.
아
아!
아, 와리.
빨린다니까 이거.
격자 격자 간다 격자 간다.
아 조졌네.
격자 가는 모션이었어.
야 아싸리 정면 온 거 보고 있지. 까비.
어.
아, 난간낙한 줄 알고.
이제 쇼진 했거나 머리 갔을 거야. 쇼진. 나이 나이 나이샤
미션 성공.
나이샤 나이샤
아이고.
나이샤.
나 발소리 정복 나왔네.
나이사.
왜 나는 계급 이건데.
<laughs> 뭔데 이거 얘 계속 투수나야 쟤네?
아 그
그니까. 몰라.
아니 뭐 하자는 건데.
투사 해라 해.
몰라. 저 사과만 빙시겠지 저거.
얘네들 그냥 그거 그냥 클랜 고용으로 해가지고 온 것 같은데.
용병
정면 먹혔다.
정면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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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석이 정면클. 빨리 와 빨리 와. 정면 열었어. 정면클. 격자 하나 갔어. 분홍색 옷.
삐꼬 삐꼬 하나 삐꼬 하나. 다운. 어 놀래라. 좀 아프네. 쟤.
정면 쓰나 정면 쓰나 뭐야?
아,
아니 아니 얘 나 그냥 긁었는데?
스나가?
어디 가야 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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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나 머리 쓰나 머리 쓰나 머리 쓰나 머리 쓰나 머리 쓰나 혼자 머리 쓰나 혼자 머리 쓰나 혼자 다른 애들 뭐 몰라.
아, 어, 이게
아니 이게 안 죽어! 스나필! 아 1문 1문 그리고 1문.
A 막설 중 막설 중.
폭탄이
난간이네 난간.
야 삐꾸도 왔는데?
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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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간.
달방 아니야? 달방.
달방 인지라 야.
야 스나필.
얘 뭐지?
저 스나필이다 정말 01.
달방. 얘 뭐야? 알고 있나?
와 씨발.
미션 실패.
뭔데?
아니 뭐 쟤 알고 있나? 왜 안 오는데?
신고할게.
C로 왔는데?
뭐지 얘네? 뭔가 이상한데?
나는 저 스나가 타이밍이 좀 이상하던데. 뭔가. 아닐 수도 있고. 근데 서든 핵이 많긴 해. 아직까지도. 서든 핵이 싸. 하루 24시간 해서 3,000원이야.
아 진짜?
어. 나 아는 동생 핵 써가지고 전에 봤어.
존나 싸네.
삐꾸 사운드.
나이가?
오 와리 미안.
생각해.
쟤좀 쏜디.
왜 이렇게 아프냐?
어.
나 중통으로 간다.
그니까 와리.
나 중통으로 간다. 2층 박지런 거 몰라.
머리 지른 거 아직 없어.
안 질른 것 같.
일기 봐봐, 일기 봐봐. 어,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삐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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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들.
핑크들이 와리 조심. 어, 와리, 와리 앞장, 앞장.
앞차?
앵글, 앵글 라카, 앵글 라카, 앵글 라카, 앵글 라카, 앵글 라카.
와, 씨. 잡아.
내가 빠르게 갈게.
아, 삐꾸 둘 놀랬네.
야, 꿈들이 라플드나 스나드나 어떻게 뭔데?
몰라?
쟤 방금?
어.
권총 들고 온 것 같은데? 느낌이? 그러고 저 뒤에가 씨발 존나 때리고.
아, 저야 1등 아프다.
덮밥이라 걔도.
맞아, 맞아.
오케이.
내가 잡아줄게.
이러다 맞아, 이러다. 쇼다포. A 뛸 것 같은데 뭔가?
어?
정면클.
정말 클리어라는데?
문클 오케이.
나 삐꾸 보는 중.
EID는 씨 에임 4번이네. 에임 4번으로 간다.
정면 스나.
나이스 스나다.
나이스.
쇼다포 한번 쳐볼게 현석이.
응.
삐꾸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와리
대각 있다.
대각.
치킨, 와리 치킨 한번 했다.
대각 뭐야, 나 왜 죽었냐?
뛰었.
제필이야 현석이 제필.
A 뛰었다.
A 뛴 거 필이야.
걔도 가봐.
어?
나 창조, 나 창조.
걔도 가봐.
오?
왜 죽냐?
귀엽다.
창숏이라고?
이거
다운.
필단 필단. 와리 조심, 와리 조심, 와리 조심.
와리 보고 갈게. 와리 뛴다, 와리 뛴다.
와리 와리 앞장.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제발 제발 저거 라스트. 쭉 빠진다, 쭉 빠진다. 그냥 뛰어봐, 뛰어, 달려가, 달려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봐, 따라가봐.
뺀다, 뺀다, 달려, 달려.
믿어, 믿어, 믿어. 그냥 따라가봐.
점프, 점프 사운드. 점프 사운드.
입구 입구 뒤잡아, 뒤잡아. 여기서부터 시프트. 아,
니 사운드 셌다. 다 셌다. 점프 사운드.
설대 간 거 아니야? 앵글에서 앉아봐봐.
어.
앵글에서. 나이스, 나이스.
P50.
필. 아까 1대1 그거대.
아, 씨발, 알았어.
1대1면 연습했잖아.
연습은 했지.
그렇지!
나이사.
아, 예, 연습의 중요성.
아, 이제 바로 설하는 자신감 보소.
그니까.
미친 새끼가.
얘네 그거 같아.
뭐.
그냥 고용으로 해서 들어온 애들 있잖아.
나간 거 같은데?
어, 그래서 저 지 맛대로 못해가지고 순하고 싶었는데. 뭔 느낌인지 알지? 순하고 싶은데 지 맛대로 못해가지고.
좋은데?
야, 역계 간대 나는.
뭐야, 우리
가, 가, 가. 됐다 가.
가고 있어.
난간 사운드 없다.
피구 사운드 없어.
정면 스나.
A 랍.
스나 다운에 대각 라플.
그리고 사운드 있는 것 같은데?
원 점프해서.
아!
와.
<laughs> 파티. 야, B 아니야, 얘?
아, 짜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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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빵.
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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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아, 짜빵.
짝방 있어, 짝방 있어.
아, 오, 씨. 샷발 뭐야? 갑자기 좀 사이 잘 맞는데?
야, 오늘 이총 좋나?
HK.
그런데.
어.
나 배드. 아니 씨발 앉아서 점프하는 거에 한 발에도 맞았다고.
A 뛰었다.
A 뛰었다고?
패스 몰라.
정면클, 정면클.
바닥 안 봐도 되나? 봐야 돼?
이 뛰었다며. 바닥 봐야 돼.
날 보고 있어. A 보고 있어. A 보고 있어.
정면클.
와 진짜 개억울하다 병주야 나.
봤어. 뭐야,
앉아서 점프해서 쏜 헤드 한 발 헤드.
삐꾸 한 대, 삐꾸 한 대, 삐꾸 한 대.
와리도 안 돼.
맞나?
삐꾸 포!
일단.
2층은?
안 보여.
와리 안 들어왔어 아직.
삐꾸 다운!
라스트 2층이었네.
라스 와리, 라스 와리.
조심해라 이 새끼 쓰레기 같은 헤드 때린다.
나이스.
나가 이 새끼야.
아니, 안 되면서 왜 자꾸 바닥 오는 거야, 저 미친 새끼, 저 1등 라플.
아.
이 총 나빼드긴 하네.
상당히 귀엽더라.
나 빼들 해. 그거랑 똑같아.
근데 그거 약간 좀 에임만 잘 잡으면 좋을 것 같아, 에임만.
AK랑 똑같아.
저 연사, CM 느낌 나는데.
그니까.
AK랑 똑같은 거야. AK랑 똑같은 거.
근데 좀 약간 느낌이
아, 나는 그 UAR 그거 갖고 싶어. UAR 개사기더만.
줌되는 게 사기야, 내가 봤을 때.
원래 UAR도 줌이 되는데 그건 반저격처럼 줌 되는데 이거는 완전 저격이더만.
아, 맞아, 맞아.
달방클. 세워 온나?
박사인가?
갈래? 2층.
된 듯.
자,
A 숏.
현수 여자?
하나 둘 셋 가자 그냥.
어디 있어요?
쇼스나.
벙커. 개끝. 와 개끝스나 뭐야 이거?
개끝에 1기, 1기, 1기 클리어.
어, 씨발, 스나가 저거.
아, 저 새끼 뭔데 자꾸 포즈를 이상으로 보는데.
여기, 여기. 야, 그냥 바로 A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스나 왔겠다, 잘하면. 그동안.
짤목 조심, 짤목 조심, 이거 짤목 조심.
스나 정면 나오면 바로 걸린다. 아,
맵박 슛짤 이런 거 조심, 다 조심해 봐.
녹디랑.
녹디도 조심하고 중통스나 일문스나 조심하고 지금. 같이 밀어.
나 중통가.
같이 밀어봐. 설대겠다 그러면. 쓸강 아니면 녹디 설대다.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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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1문. A 있다 이거.
설태클.
아, 스나 다운, 스나 다운.
컨테클.
홀이겠다. 이거 홀이겠다. 홀 조심, 홀 조심. 중홀 조심.
야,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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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똥폭인데 씨발.
이거 어디서? 어디로?
1문 다시, 아직, 야,
몰라 개똥
1문.
1문 중통, 1문 중통. 1문
중통?
1문 중통 먼저, 중통 먼저.
먼저, 1문 먼저. 아, 그래. 중통 먼저래, 중통 먼저래.
어디?
어, 거기서.
나이스. 1문 나온 거 조심 이미.
이제 몰라, 이제 몰라.
다시. 나이스. 오, 샷발 뭐야 이거.
와!
해꺼라.
와, 마우스 꽉 잡았디.
아, 마우스 부서질 뻔했 너.
<laughs> 어, 뭐야? 아까랑 다르잖아. 클전 오니까.
그러니까 정면 이렇게 그냥.
샷발 뭐야?
응, 쟤 들어왔네?
어, 들어왔노? 귀엽네.
정면스라 숏짤 대박. 나이스.
나이스인데? 야, 격자 내가 볼게.
아, 스나 새끼 왜 이렇게 이상했나.
격자 내가 볼게. 격자 내가 볼게. 격자 안 보여? 바로 A 간다.
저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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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어디로?
머리에 1문, 머리에 1문.
어, 핵이다.
야, 핵이다,
아.
야, 핵이다, 핵이다, 핵이다.
핵, 핵이다, 핵.
아, 씨발, 뭐 갑자기 나를.
핵이라고?
어, 핵이야, 핵이야, 핵이야.
어, 핵이야, 핵.
왜 날랐어?
올자 사람 이긴다.
날았어.
올자 사람 이긴다.
자살해, 자살해, 자살, 자살.
계속, 계속.
사과도.
그냥 잘하는데 다 하자.
자살, 올 자살해.
아, 근데 저 새끼 존나 날아올 수.
사과나 해도
아, 빨리.
내가 말했잖아, 저 새끼 이상하다고.
야, 빨리 날아올 것 같은데?
자살해.
날아올 것 같아.
4초 때 자살해.
사과가 핵이라고?
아, 내가 말했잖아. 사과 핵.
아야 정말 아야 DI를 정말 D가 자가 핵이야.
DI.
어 DI가 정말 핵이었어 방금.
둘 다 신고해 그냥 핵이라고.
아닌데, 사과맛도 핵이었어.
어, 사과막도 핵이었어.
사과가 핵 아니야? 둘 다 신고해. 둘 다 신고해 그냥. 둘 다 신고해.
아 그래?
신고 먹혀. 15초 때 폭 던져 그냥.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일단 폭 좀 까고. 왜 죽는지 보여줄게 임마들아.
내가 말했지 병주. 이 새끼 처음에 이상하다고.
15초에 던지라고? 어.
가자 가자 가자. 죽자 죽자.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아 맞아 이게. 아니 내가 근데 처음에 이상하다 했거든. 이 새끼. 봤지? 아무것도 안 하는데 달리기 하는 거.
그니까. 그래 네가 그 처음에 뭐 9kill 1death 뭐라 했잖아요.
이게 나야. 어, 이 새끼 이상하다 했잖아.
1kill. 아 저.